명태균 핸드폰, 명태균 입에서 뭐가 나올지 모른다.
친한계 신지호 발언으로 여권의 분열이 심각한 것 다 아실 겁니다. 그런데 김건희에 대해 검찰의 불기소 결론이 나오면 야당의 특검법 압박은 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당, 특히 친한계의 용산을 향한 압박 수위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윤두창이 한 대표와 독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최근 한동훈은 우리가 무조건 민주당에 반대하기만 한다 또는 무조건 정부 입장을 무지성으로 지지하기만 한다라는 식의 오해를 받아선 안 됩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었죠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채널에이 보도에 따르면 친한계 인사들은 당장 다음 달 재보궐선거부터 김 여사 문제 해결 없이 위태롭다며 다음 달 국정감사 때 여사 리스크 더 커지면 여사 특검법 이탈표 여덟 표가 안 나올 것 같냐며 압박에 나섰습니다. 친한계에서는 선제적인 김건희 사과를 요구하고 있지만 한 친윤계 인사는 야당의 김 여사 특검법 공세에 똘똘 뭉쳐 싸워야 하는데 한 대표를 이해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. 대통령실 내부에선 김건희 사과를 두고 의견이 갈려 고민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민주당은 윤두창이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 다음 달 바로 재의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정말 아사리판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리고 특검만 있는 게 아니죠. 이것도 있습니다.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준석과 건희 양타로 날리는 것에 있어 키맨이 한 명 등장했는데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여론조사 업체는 우리나라에 메이저 업체가 많잖아요. 그 지방에 이름도 없는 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이 여론조사만 갖고 이렇게 대권 출마를 권유하거나 아니면 대권 후보에게 가까이 가기는 어렵거든요.
네.
네. 그러면 대형 메이저 여론조사 업체에서는 안 하거나 도저히 할 수 없는 플러스 알파가 있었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.
야, 야, 요거 예리했다.
네.
음. 요거 예리했어.
아니, 여론조사 업체로 따지면 차라리 갤럽 회장이나 리얼미터의 이택수 대표를 가까이 두고 계속 물어보지 왜 지방업체 사람을 어, 그 사람한테 보고를 받겠어요.
어. 네. 어.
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.
그렇지.
그러니까 그게 딱 그게 핵심은 그거야.
네, 요거 예리했어. 그게 포인트야.
음. 메이저 업체는 안 해, 그거를.
그렇지.
예.
요거 요게 핵심이야.
근데 여긴 해.
네, 김용남 전 의원의 요즘 스탠스를 보면 김건희 녹취나 이준석의 거짓말이 조만간 뉴스토마토 보도로 들통이 나면 다 깔 것 같습니다. 아주 재밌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사실 건희는 진짜 끝장났어야 했습니다. 세상 어떤 자본시장에서 주가가 떨어졌다고 손실을 보전해줍니까? 그것도 주가조작 주범이 손실액을 메워줬습니다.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주가조작범의 손실 보전은 김건희가 주가 조작단의 중심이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뿐만 아니라 검찰 수사가 본격화된 이천이십 년 김건희는 이종호와 사십여 차례 연락을 주고받았고 김건희의 계좌 관리인으로 지목된 민모 씨가 참고인으로 비공개 검찰 조사를 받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에도 문자를 보냈습니다. 주가 조작과는 상관없다는 김건희가 비공개 조사 일정에 딱 맞춰 연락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. 사실상 조사 일정을 알고 연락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조사 일정을 알려준 사람이 주가조작 공범이거나 검찰이 알려줬거나 둘 중 하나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주가조작, 주가조작 공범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다면 김건희도 공범이라는 명백한 증거가 됩니다. 혹은 검찰로부터 받았다면 수사정보 유출, 수사농단입니다. 어느 쪽이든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하루빨리 건희가 학교에 입학해 저 정권이 본격적으로 무너지길 간절하게 바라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